네, 이번에는 새로워진 CUESCO 개인용 앱에 대해서 메뉴와 메인 페이지에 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메뉴 버튼을 누르면 큐니 플레이트 만들기부터 공지사항으로 메뉴가 이루어져 있고요. 해당 메뉴는 새로운 서비스가 생기거나 또는 경기 기록에 대한 분석이 또 필요하다고 판단되면 하나씩 더 늘어날 수 있고요. 메뉴는 차차 제가 하나씩 하나씩 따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메인 페이지의 구성은 큐니 플레이트, 그 다음에 큐니 레이스, 그 다음 공지사항 및 또 신청 가능 대회들로 구성되어 있고, 또 개인의 해당 연도의 기록 지표와 최근 한 달간 average의 변동, 그리고 최근 2개월간의 개인 기록을 분석함으로 해서 자신의 실력이 늘어나고 있는지 또 어디가 부족한지 이런 걸 그래프로 한눈에 볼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6개월 기준으로 해서 자기가 좀 많이 지고 있는 선수들을 보여줌으로 해서 차후에 이겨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갖도록, 천적이라고 표현됐습니다만, 아무튼 자기가 좀 이겨야 될 상대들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메뉴와 메인 페이지의 구성을 설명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my page의 구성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